하, 이번에는 고민이 상당히 했습니다. 왜냐면은 이 년 약정이 돼 있으니까 그거를 좀 버텼어요. 그 약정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저는 삼성 공식 홈페이지 쇼룸에서 보고 그냥 구매를 했는데 실물로 보는 것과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 차이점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정당의 강윤입니다. 이번 갤럭시 Z 플립 폴드 사 시리즈는 전작과 거의 똑같이 생겼죠. 대신 색상에서 승부를 봤는데요. 팬텀 블랙을 제외한 모든 색상이 새롭습니다. 이번에도 전 색상 준비했고요. 비교 대상으로 플립 쓰리, 폴드 쓰리는 물론이고 아이폰 십삼까지 대기하고 있으니까요. 색상 안내만큼은 유튜브 최고일 거라고 자신하면서 시작해보겠습니다. 포케이로 맞춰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먼저 폴드입니다. 폴드 사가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출시가 됐는데요. 이전 시리즈에 이어 익숙한 무광 헤이즈 마감이네요. 글라스 재질의 매트한 마감이 전체적으로 시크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처음으로 볼 색상은 가장 무난한 색인 팬텀 블랙입니다. 빛에 따라 짙은 회색으로도 보이는데요. 푸른기나 붉은기 없이 블랙의 묵직한 느낌만 잘 가져가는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 카메라 모두 블랙이라 이 일체감, one tone의 매력이 너무 좋네요. 폴드 쓰리에서 가장 많이 팔렸던 색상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거의 그대로 나온 모습이에요. 블랙이 주는 그 약간 딥하면서 시크한 느낌, 이게 유행을 타기 마련인데 어느 색상이든 질리지가 않는 것 같아요. 이런 것 때문에 계속해서 많이 애용하는 색깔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전작의 팬텀 블랙과 나란히 놓고 봐도 색상 차이가 거의 없어요. 완전히 같은 색상은 아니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엔 전체적으로 비슷해요. 베젤이나 엣지를 보시면 폴드 사인데 얘가 베젤이 유광 처리가 됐고요. 폴드 쓰리인데 베젤 또한 거의 무광이에요.
무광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는 원래 무광을 좋아하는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유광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무광이면 지문 더 잘 타요. 그거 아시죠, 대표님? 이게 진짜 미묘한 차이인데 아이폰이 색감은 확실히 오묘하면서 그런 매력 있는 색깔을 잘 뽑아냈고 폴드 사에서 그거를 조금 타파해주기 위해서 베젤에다가 톤이 조금 다른 색상을 넣으면서 유광 처리를 해서 블링 블링한 느낌을 조금 더 가미를 했다. 요거는 노력을 한 거는 조금 인정을 해주고 싶긴 한데 그래도 아이폰은 못 따라간다. 샀어요, 제가. 샀어요.
뭐 실물 안 보고 사신 거 아니에요?
아, 안 보고 샀는데 공홈 가면은 실물의 느낌을 약간 간접 경험해 줄 수 있는 그런 그게 있어요, 쇼룸이. 거기서 봤을 때 바로 이 친구로 계약을 했습니다. 그레이 그린입니다. 요 색상 굉장히 레어하죠. 이 그레이 그린, 이름은 초록이 들어가는데 또 보면은 블루가 돌아요. 굉장히 오묘하고 신선한 그런 색상입니다. 신선하다라는 얘기가 뭐냐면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어떤 사물을 봐도 흔히 접하기 쉽지 않은 색깔이에요. 그래서 저도 요 색상을 이제 구매를 하게 됐는데 이제 실물은 처음 보는 건데 너무 이쁘네요. 빛이 이제 내리쬐는 각도에 따라서 보시면은 이 무광 처리된 백 패널은 또 약간 블루 느낌이 나고, 그러면서 베젤은 또 하늘색 느낌이 살짝 돕니다. 톤이 더 밝죠? 제일 밝죠? 지금 베젤이? 은은하게 블링 블링한 느낌을 주려고 일부러 베젤에다가 블링 블링하게 유광 처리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폴드 쓰리와 폴드 포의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 미러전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이때는 진짜 누가 봐도 그린이에요. 폴드 쓰리는 누가 봐도 녹색이 완연하게 돌고요. 얘는 베젤 또한 무광, 백 패널도 무광. 그래서 일체감은 있으나 보는 재미는 없다. 그런데 이제 포에 와서 본인들이 느꼈나 봐요. 베젤 이 테두리에 아주 작게 블링 블링하게 느낌을 주자. 이렇게 이 작은 차이가 보는 이로 하여금 만족을 시켜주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이번에 폴드 포에서 베스트셀러입니다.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진짜로.
그레이가 실제로 선호도가 일 등이긴
안목이 있어요, 확실히 진짜. 제가 베이지가 너무 이쁘니까 잠깐 제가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잘 골랐다. 제가 약간 실버 톤을 좋아하는데 실버인 듯 아닌 듯 백금 있죠? 백금 색깔. 백금 색깔에서 약간 노란색이 살짝 누르스름하게 돌 듯 말 듯한 아이폰이 만들 법한 그런 색감이에요. 그거를 삼성도 했다. 그리고 이 백 패널을 보면은 얘가 무광 처리가 돼 있는데 요즘에 삼성 가전에서 밀고 있는 그 비스포크 가전 아시죠? 비스포크의 느낌이 좀 강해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밝은 계열의 색깔에서는 제가 근 십 년 동안 본 갤럭시 시리즈 중에서 제일 이뻐요. 이 갤럭시 이 폴드 포의 베이지 색상의 베젤은 이 백금의 고급진 블링 블링한 느낌, 이거 굉장히 잘 살렸습니다. 이거는 실물을 반드시 보셔야 돼요. 어, 여러분들이 실물을 보시면 삼성이 많이 올라왔다, 감성에 애플도 위협을 한다, 요 정도까지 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넘어가기 전에 자, 베이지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야, 이게 소름 돋았어 지금 진짜로. <laughs> 봐봐요. 갤럭시가 이게 어, 이 무광 처리된 부분은 그냥 비슷한데 아주 그냥 미묘한 차이인데요. 베젤 부분 있죠. 이 베젤이 아이폰이 약간 노땅 티나요 지금. 제가 아이폰 요거 리뷰했을 때 얘 너무 이쁘다고 했거든요. 얘 뺨 싸다고 한 이백오십 대 때려요 지금. 사실 폴드 포보다 플립 포를 기대하신 분이 훨씬 많으시죠? 완벽에 가까웠던 플립 쓰리의 폼 팩터를 그대로 가져온 엠지세대가 사랑할 것 같은 플립 포. 저 명절에 이거 들고 친척 집을 못 갈 것 같아요. <laughs> 아, 조카가 이거 보면 난리 나요. 자, 전작인 쓰리 시리즈를 보면은 이 베젤이 무광 처리되어 있는데 이제 포로 넘어오면서 똑같이 다 유광 처리로 넘어갔습니다. 먼저 색상의 차이를 보시면요, 전작과 비교했을 때 일단 정식 출시된 색상은 줄었습니다. 비스포크 라인이 추가되면서 이제 다양한 색상 조합을 하셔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이 색상 어디서 많이 보셨죠? 그라파이트 이름도 좀 비슷하지 않나요? 어디서 많이 들어보신 이름 아닌가요? 바로 애플에 있는 그래파이트와 비슷한 색감을 가진 친구예요. 이렇게 돌려보시면 힌지도 이 블링 블링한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이 접었을 때 무광 판넬에 힐끔힐끔 보이는 이 힌지, 베젤들의 이 블링 블링함이 조금 더 화려하게 장식을 해주는 그런 굉장히 고급지네요. 전작과 비교하면 톤은 비슷하나 이게 색감에 좀 연구를 확실히 많이 한 게 느껴져요. 입체감과 깊이감, 그 오묘한 느낌, 그런 게 다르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힌지, 힌지의 이런 유광 처리, 얘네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보는 이로 하여금 조금 재미가 있냐 없냐, 오랫동안 질리지 않고 쓸 수 있겠냐 없겠냐를 가르는 요소가 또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확실히 전작보다는 진보했다. 자, 그 다음 컬러. 우리 어렸을 때 문방구 앞에서 사 먹는 그 아폴로나 이런 거 있죠. 상큼한데 달달한데 불량식품 느낌? 딱 그 느낌이에요. 좀 와닿으실지 모르겠는데, 자, 이 친구의 색상은 블루입니다. 너무 이뻐요. 무광 처리됐는데 또 심심한 블루가 아니에요. 색감이 약간 퍼플에 조금 가까운 그런 느낌이 있어요. 퍼플이 실제로 좀 들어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힌지도 보시면요, 자, 유광 처리가 돼서 반짝반짝하죠. 이거 서브폰으로 이런 거 하나 갖고 싶다. 아, 뒤에는 디스플레이가 있기 때문에 베젤이 힐끗힐끗 보이는 거 말고는 다른 특이점을 발견하기는 어렵습니다.
비슷한 색깔로 시에라 블루가 있는데
어, 시에라 블루. 어, 색감이 달라요. 베젤 색감이 아주 미묘한 차이인데 그 미묘함이 주는 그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근데 이 색상은 지금 봐도 얘가 이긴 것 같은데요. 애플승. 이번에 살펴볼 친구는 바로 보라 퍼플입니다. 이 보라 퍼플, 퍼플도 보라고 보라도 퍼플인데 왜 보라 퍼플이 뭐야 이게, 전설의 레전드야 이런 느낌인가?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비티에스 형님들이 한글을 많이 써요. 외국 가서도. 이제 외국에서 보라를 퍼플이라고 안 하고 보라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 보라가 퍼플이구나 라는 거를 인지를 하셔서 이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인지도가 있는 그런 색상이 되었어요. 이거는 근데 이십, 삼십 대 여성분들을 떠나서 저희 어머니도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이거 보면은 강윤아 나 이거 하나 어떻게 갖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되겠니? 막 이런 말이 벌써 나올 것 같아요. 뭔가 이쁜데 막 애들 같아 보이지 않는 그런 거 있죠. 모던함, 그런 것들을 잘 녹여낸 색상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비교해 볼까요? 그러면 한눈에 보이시나요? 쓰리와 포. 어, 예? 호호, 이게 지금 지대한 차이죠. 백 패널도 얘는 유광, 얘는 무광, 색 온도 차이도 엄청난데요? 진짜 한 방울, 이 색깔을 제조할 때 진짜 영 점 영영영영일 나노미터의 그런 색감 한 방울이 모던하느냐 포스트하느냐를 가르는데, 이게 진짜 거기서 발전을 했어요, 삼성이. 베젤도 보시면요, 포에서 오는 이 금속 메탈의 느낌, 뭔가 세련된 느낌, 그런 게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진보를 확실히 했다. 강윤아 나 이거 하나 어떻게 갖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되겠니? 막 이번에 만나볼 친구는 핑크 골드입니다. 자, 보시면요, 무광 처리된 부분은 베이지 톤, 스킨 톤에 가까운데 약간 매트하면서 무광 처리가 돼 있으니까 따뜻한 색깔인데 시크한 느낌을 주는데, 베젤에서 약간 더 핑크색을 가미했어요. 핑크색이 고급스럽게 돌면서 샴페인 골드 느낌도 나면서 살려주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육안으로 봤을 때 핑크에 가까운 골드에 가까운.
그런 질문하는 자체가 잘못됐어. 왜 그래? 왜 잘못됐냐? 핑크냐 골드냐, 그 사이, 핑크와 골드 그 사이 어딘가쯤, 그게 바로 감성이에요. 어느 한쪽에 가까우면요, 그냥 그 색깔인 거예요.
그래서 핑크에 가까운 골드가.
음. 아, 진짜 아이폰 십삼 프로 골드예요. 요 친구 여기서 완전히 처참하게 지금 무너졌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봐도 직관적으로 요 친구가 더 모던해요. 감성적으로 뭔가 그 형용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잘 자극을 한 색깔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얘는 그냥 보면은 그냥 골드, 금색 이런 느낌이에요. 얘는 어? 골드야? 핑크야? 어디야? 약간 이런 느낌. 거기서 온 호기심, 그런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색상에서는 플립 포가 완승! 짜란!
와, 이거 너무 어려워. 이거 진짜 순위 매기는 거 너무 어려워. <laughs> 너무 어려워요. 아, 폴드에서는 그레이 그린이 일 등입니다. 제 장담했죠 아까? 판매량 일 등 이 친구예요. 이 친구 얘가 일 등이고요. 자, 이 등이 너무 고민돼요. 얘는 그냥 스테디한데 그래도 조금 색, 색의 다양성을 조금 줬다라는 측면에서 베이지한테 이 등을 주고 싶고요. 스테디한 친구는 삼 등으로 조용히 달렸으면 좋겠어요. 자, 플립에서는 살펴보면요, 저는 이 불량식품이 또 맛있어요. <laughs> 몸에 안 좋은 거 별로 안 좋은 거 아는데 맛있어요. 이 블루가 일 등인 것 같아요. 요즘 엠지 세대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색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등은 보라 퍼플. 이름에서 끝났어요. 국뽕 한 이백오십 대 맞은 느낌이라서 너무 좋아하는 색상이고, 그리고 삼 등은 아무래도 스테디한 그라파이트. 얘가 딥한 느낌을 줘서 질리지 않게 하는 그런 매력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핑크 골드입니다. 진짜 모던하게 잘 뽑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골드에 대한 선입견이 있으신 분들은 진입장벽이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에 사 등을 줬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선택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이 외에도 휴대폰 개통을 원하시는 분들은 일팔삼삼 삼오공사로 연락주세요. 많은 혜택 드립니다. 아참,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 야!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